지금 대학생들은 평생 십팔 점 칠 회 정도의 직장을 옮겨 다닌다고 뉴욕타임즈가 발표한 바 있죠. 쉽게 얘기해서 평생 창업과 창직을 해가면서 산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기본적인 상식적인 정보를 드립니다. 최근 들어 벤처라는 말 대신 스타트업을 많이 사용하는데 스타트업 기업은 백지 상태에서 갓 시작한 회사라는 그런 뜻이죠. 여러분은 이러한 궁금증 가져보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어떤 사업은 스타트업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업은 자영업이라고 부르는 것 말이죠. 핵심적인 그 구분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우선 사명감을 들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만 벌겠다는 자영업과 달리 기존의 사업이나 제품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기존에 없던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고야 말겠다는 그 미션, 그리고 서로 공유하는 비전 말이죠. 스타트업의 두 번째 특징은 자영업자와 달리 이러한 사명감을 공유하는 여러 명의 팀워크 체제입니다. 즉 단순히 엔지니어 세 명보다는 개발자, 마케터, 엔지니어의 이렇게 다양한 세 명으로 구성된 팀 체제가 성공 가능성 더 크다라고 합니다. 즉 외부 환경의 복잡함에 그때그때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다양성이 기업 내부에 확보되어 있기 때문이죠. 한편 자영업에 투입되는 돈과 달리 스타트업에 투입되는 돈은 자본이라고 하죠. 정말 자영업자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도 자본이라는 단어를 쓰는 경우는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돈과 자본의 차이는 뭘까요? 돈의 사용에 분명한 목적이 부여될 때 그때만 돈은 자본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모든 자본이 돈은 아니다라고 또 볼 수 있죠. 자본 중에는 돈이 아니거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즉 창업자의 의지와 끈기, 창업자를 도와주려는 주변 이해관계자들의 호의, 그 다음에 지원해주는 멘토의 경험과 지식 등이 바로 그런 것이죠. 이번엔 스타트업을 도와주는 조직체제를 볼까요? 우선 벤처캐피탈이 제일 먼저 떠오르네요. 벤처캐피탈은 일반 금융회사와 무엇이 다를까요? 첫 번째는 작은, 작은 부침에도 기다려줄 줄 아는 장기 자본이라는 점. 두 번째는 비상장 주식에 투자한다는 점. 마지막으로 지식과 경험 전수, 미디어 노출시켜주는 거, 전문가 네트워크 제공해주는 거. 뭐 이런 스타트업의 전방위 후원자라는 그런 점이죠. 벤처캐피탈과 약간 다른 엑셀러레이터가 있죠. 보통 엔젤이라고 더 많이 불리는데 이 엑셀러레이터는 초기 창업자들을 발굴, 투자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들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실전 창업 교육과 전문 멘토링, 경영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민간 창업 보육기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엑셀러레이터는 성공한 벤처기업이 자신의 경험과 자금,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후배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셀러레이터보다 어, 앞서 창업 직후에 초창기 스타트업 기업을 지원하는 기관이나 기업은 인큐베이터라고 하죠. 마치 신생아를 키우듯 갓 창업한 회사를 돕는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accelerator 전문 기업은 미국 실리콘밸리의 Y 콤비네이터라고 하죠. Y 콤비네이터는 시드 머니와 자문, 인맥을 제공하면서 보통 칠 퍼센트의 지분을 받고 자문이나 지원을 해준다고 하네요. 시장 가치가 최, 어, 총 삼십조 원에 이르는 기업 그 에어비앤비도 바로 이 기업을 통해 성장했다고 합니다. 보통 accelerator는 신생 스타트업에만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돈 많은 개인들이 많습니다. 벤처캐피탈이 기업인데 반해서 accelerator는 개인이다 보니까 투자 자금이 그렇게 상대적으로 많지는 않겠죠. 구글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도 대학원생 시절 accelerator인 앤디 벡톨샤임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대학원생들의 설명을 들을 시간이 없어서 현관에 서서 잠깐 데모를 보고는 세부 사항을 논의할 시간이 없으니 일단 수표 하나 써줄까? 하고 약 일억 원 남짓한 수표를 주고 급히 떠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구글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이렇게 비화가 있네요. 최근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는 기업 벤처캐피탈이라고 있습니다. 씨브이씨라고 하는데 이것은 다른 본업이 있는 기업에서 설립한 벤처캐피탈입니다. 구글 등의 기술 기업들은 대부분, 어, 이런 씨브이씨가 있고요. 최근에는, 어, 일반 기업들도 내부 알앤디에만 의존하지 않고 이런 씨브이씨를 두어서 기술의 어떤 한계를 극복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 오늘은, 어, startup과 그 지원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주에도 비즈니스 상식으로 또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어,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